여기 포항인데 지금 거기거든요. 기계 차수리하러 왔어. 차수리. 제 차 저기 있죠. 제 차 저기 있고, 씨발 차 보니까 씨발 저 고칠 게 형들 너무 많더라고. 타이어 이래 실어 왔어요. 타이어 오늘 또 갈아야 돼. 저 이게 두 개가 안 들어가가지고 하나는 뒷좌석에 있어요. 뒷좌석. 내가 지금 거치대를 들고 있으니까 얘가 이제 내가 몽둥이 들고 오는 줄 알고 쪼네. 아, 미션오일 가면 오래 타나. 연애 중학교 잠깐 여기서 땡겼었거든요. 포항 안쪽에 있는 학교는 제가 소문이 다 나가지고 학교를 못 다니게 됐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촌까지 들어왔었죠. 내가 너무 꼴통이라 포항에서 학교를 받아주는 데가 없었어. 포항에서 학교, 포항 안에서 학교 다니다가 이제 포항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려나서 촌까지 이렇게 들어왔고, 요쪽에서도 또 잘렸어요. 요 수반에서 다이다이 까다가 요 기계 아들, 촌아들 박살내 놨거든요. 기계 촌아들 박살내 놔가지고 또 여기서도 잘렸어요. 저도 중학교 때 여기 학교 잠깐 다닌 이후로 이렇게 처음 와보거든요. 기계 중학교. 나 중학교 제가 다니던 학교 다 왔네요. 13년 전, 13년 전 추억의 그 장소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다녔던 중학교. 뱀 잡자고요? 그 미션 몇 갠데요? 기계 중학교. 하... 여기가 중고등학교라 가지고, 이름 바뀌었네? 경북 세무고등학교? 진짜 촌이에요, 진짜 촌. 이제 포항 바깥쪽으로 이렇게 학교를 중학교 잠깐 다니다가 여기서 또 쫓겨났어, 중학교 때. 그래가지고 포항에 있는 그 송도중학교 가는데 거기로 이제 쫓겨나가지고 거기 다니다가 다시 또 근데 중학교 다니다가 또 여기로 또 고등학교로 오게 됐어. 또 설영욱이 왔다면서 중학교 때 오더만 이제 또 고등학교 때 또 왔다 하면서. 근데 여기는 이제 고등학교랑 중학교가 반 두 개밖에 없어요. 두 개. 보시면은 딱 그럴 것 같죠? 중학교 때도 두 개, 고등학교 때도 두 개고, 이 앞 건물이 이제 고등학교, 저 뒷 건물이 이제 중학교. 뒷 건물 더 썩었어. 이거는 이제 급식소.
근데 여기는 진짜 여러분 거짓말 안 치고 거의 진짜 놀래라. 씨, 놀래라. 사람 뛰어오노. 예? 아, 여 옛날에 학교 다니던 데라서 한번 와봤어요. 예. 네. 예. 만약에 밤에 뛰어왔으면 바로 쫓아가가지고 바로 때렸다. 아, 학교 함부로 못 들어가게 한다고요? 그런 게 어딨어요? 내가 여기 댕겼는데. 나 중학교도 다니고 고등학교도 다녔는데 그런 게 어딨어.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뭐지? 중학교 때 싸우면 안 되니까 숲에 들어가서 싸웠어요. 숲에. 요 숲 안에 들어가갖고 맞다이 갔어요. 촌놈들하고. 지금 내 차 수리해주는 친구가 여기 숲 안에서 다구리 쳐맞아가지고 내가 달려가가지고 4대1로 맞다이, 4대1로 쳐맞고 있대. 내 차 수리해주는 놈이. 내 차 수리해주는 놈이 여기 숲 안에서 4대1로 쳐맞고 있대. 달려가가지고 4명 다 두들겨 팼지. 그래갖고 지금 내 차 수리해주고 있는 친구랑 존나 친해졌어요. 멋쟁이면 뭐하노. 그러다가 잘렸네 뭐. 그 내가 맨날 이제 엄마가 태워주니까 여기까지 기계까지 포항에서 차 타고 여기 들어오면 한 30분 정도 걸렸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내 오토바이 사가지고 엑시브 내가 타고 왔지. 내가 여기 중학교 출퇴근하고 그랬었는데 오토바이 타고 한 30분 포항에서 출퇴근하고 그랬었는데 선생님들한테 안 걸렸어. 왜냐하면 나 저쪽이 학교면은 여기 숲에다가 오토바이 숨겨놨었거든요. 숨겨놔가지고 선생들한테 안 걸렸었는데 왜 걸렸냐면은 학교 마치고 숲에서 이제 오토바이 꺼내려고 오토바이 시동을 걸었어. 오토바이가 빵 거리잖아, 오토바이가. 그러니까 여기 지나가는 촌년들이 다 쳐다본 기라. 촌년들이 다 쳐다봐가지고 여기 총구리 소문 다 나가지고 그래갖고 이제 선생들이 내 오토바이 타는 거 알고 담배 피는 거 알고 이지랄 해갖고 잘렸어요. 어휴, 저 차 와저지랄 어? 저 차 와저지랄 어? 개새끼가 맞다 하면 까자는 기가. 어이? 씨발놈이. 이거 뭐 차 튜닝한 거가? 어? 개새끼가 쌍라이트를 번쩍번쩍번쩍 그래도 라이트 부숴불라 발로 차가고.
바다에 한번 칠까?
아, 형님이에요? 아, 놀래라. 에? 어디 가시는데요?
해볼까?
예?
가자, 가자.
와, 놀래라. 와, 형님 차 직이네요. 어? 형님, 근데 이거 누구 차인데, 레이어?
내 이거 히트.
와, 씨발, 옛날에 이런 차도 많이 탔는데. 어. 형님, 이 날개는 왜 달은 겁니까? 저도 옛날에 이제 달았었는데 왜 달은 거예요?
그 이제 뒤에 바람 저항 받으면 뒤가 좀 눌리니까 아무래도 좀 안정적이지.
범퍼 커팅했네, 맞죠?
뒤에 거 커팅해도 바람 좀 줄이려고.
형님 혹시 드리프트도 치고 다니십니까?
드리프트 세팅되어 있는 차다.
아, 드리프트 세팅 돼 있어요? 형님 칠 줄 아세요? 아, 진짜로요?
한번 갈래?
예?
한번 갈래?
근데 드리프트 칠만한 데가 있어요?
갈래?
어디 있는데요, 칠만? 예? 형님 한번 제가 야외 밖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아, 그냥 안에서 타도 된다.
아, 아니, 이거 시청자분들이 봐야 되는 거니까. 한번 밖에서 한번 찍어. 여러분들 드리프트, 응? 젠쿱으로 드리프트. 와, 이거 진짜 여러분들 좋은 경험이에요. 어? 근데 일단 드리프트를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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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아, 드리프트 하려면 하겠는데 빠질 것 같아. 무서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벨트 매야 되거든요. 아니, 왜냐면 제가 정지 먹어요, 방송에서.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안다. 느낌 한번 맛보고 싶다, 이거지?
카메라 잘 잡고.
근데
예. 오, 씨. 오, 어지러워. 오, 오, 예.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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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형님, 존나 이거 매력 있네요.
이런 모습 보여줘요.
와. 어이, 드리프트 잘 치시네요. 저렇게 본네트 열어놓는 거는 열 식후는 거예요?
후열.
아, 후열. 차 나가는 거는 뭐가 더 잘 나가요? 요게 잘 나가요? 요게 잘 나가요?
비슷한데 저건 디젤이고.
아, 디젤이고 요거는
근데 고속도로 올리지? 비슷하게 간다.
비슷하다. 차가 이제 튜닝 어마어마하게 돼 있어갖고 히트차가 저 경기차라 가지고
내가 맵 3번 넘어잖아. 200마리 넘어간다. 저 아반떼가.
디젤이 200마력 넘어가면 어마어마한 거다.
형들 이제 차 수리 다 끝나가고 방송 형들 여기서 일단은 저 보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방송 종료하고 차 수리 일단 좀 하면서 기다렸다가 포항에서 볼일 좀 보고 바로 대구 올라갈게요. 예, 0208님 고맙습니다. 오늘 시간 안 날 것 같아가지고 방송 좀 일찍 할게요, 여러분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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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